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인민에게 보내는 영상편지입니다. 지난 시간 베트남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다른 맥락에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북한은 한류를 차단하기 위해 상상 이상의 혹독한 처벌이 따르는 법률을 잇따라 새로 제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만들어진 반동사상 문화배격법은 남조선 영화나 녹화물, 편집물, 도서를 유입, 유포한 경우 무기노동교화형 또는 사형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집단적으로 남조선 영화와 녹화물, 편집물, 도서를 시청, 열람하도록 조직하였거나 조장한 경우에도 사형이며 단순한 시청에도 십오 년 노동교화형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혜산에서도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본 미성년자 학생 세 명이 처형됐다는 소식도 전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만들어진 청년교양보장법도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별것을 다 위법행위라고 규제하고 있습니다. 이제 북한에서는 부부 사이에 오빠라고 하거나 애인을 남친, 여친이라고 부르게 되면 괴뢰말 찌꺼기를 쓴다고 잡혀가야 합니다. 김정은이 통일 포기를 선포한 이후 이런 공포 통치는 더욱 강화됐을 겁니다. 아마 유치원생이나 소학교 학생이 한국 영상을 봐도 연대 책임을 물어 부모와 형제들을 수용소로 끌고 가지 않을까요? 김정은은 왜 한류 열풍에 이처럼 극도의 공포감을 갖고 있는 것일까요? 제가 저번에 베트남에 다녀왔던 이야기를 했는데 가보니 무서울 만도 하겠구나 싶었습니다. 한국에서 살면 한류의 위력을 실감할 수 없지만 해외에선 일부러 의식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습니다. 사회주의를 표방하는 북한이 한류를 막겠다고 전대미문의 강력한 처벌 제도를 새로 제정하고 있는 동안 사회주의 베트남은 한류에 홀려있고 북한이 괴뢰말 찌꺼기라고 혐오하는 한국어는 베트남 사람들에겐 너도 나도 배우고 싶은 언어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베트남 정부는 한국어를 제일 외국어로 지정했습니다. 제일 외국어가 되면 초중고 십 년 교육과정 내내 주당 세 시간씩 연간 백오 시간의 한국어를 배우게 됩니다. 내년에 베트남의 육십이 개 학교에서 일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한국어 과정에 등록해 공부할 예정이고 오십삼 개 대학에 한국어과가 생겼습니다. 현지에서 한국어의 위상은 대단했습니다. 베트남 국립외국어대에 가보니까 시험에서 만점을 받아야 한국어과에 입학할 수 있습니다. 즉 가장 뛰어난 학생들이 한국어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한국에는 외국에 대한 한국어 및 한국문화 보급을 위하여 설립된 세종학당이라는 것이 있는데 베트남은 전 세계에서 세종학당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 운영되는 이백사십사 개 세종학당 중 스물세 개가 베트남에 있는데 이천십일 년 베트남의 세 곳으로 진출한 이후 십 년 만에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세종학당을 거쳐간 수강생만 누적으로 오십팔만 명에 이릅니다. 베트남에서 한국어가 폭발적인 인기를 끄는 이유는 한류 열풍과 더불어 월급이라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한국어과를 다니면 삼, 사 학년 때 한국 기업에서 미리 찜을 해놓고 졸업 이후 취직시키는데 취업률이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현재는 베트남어를 하면 월급이 한 배, 영어를 하면 월급이 두 배, 한국어를 하면 월급이 세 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 기업에 취직하는 게 누구나 원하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베트남 현지 대학 교수의 월급이 삼백 달러 좌우인데 한국 기업에 취직하면 그보다 세 배 정도의 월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국어 졸업자는 무조건 한국 기업으로 가려 합니다. 이 때문에 학교들에서 한국어 교사 부족 현상은 만성적인 일상이 됐습니다. 한국에 유학을 오는 베트남 학생들도 꾸준히 증가해서 이천구 년 한국 내 베트남 유학생의 비중은 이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삼 년 전엔 이십삼 점 오 퍼센트로 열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한국에 거주하는 베트남인의 숫자도 꾸준히 늘고 있는데 이 년 전 기준으로 한국에 등록하고 거주하는 베트남 사람들은 약 십팔만 명으로 이십오만 명의 조선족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외국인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공식적인 불법 체류자는 훨씬 많습니다. 강원도 양양국제공항을 통해 국내에 무비자로 들어온 베트남인 백여 명이 집단으로 실종됐다, 이런 뉴스도 종종 보도가 됩니다. 이들은 왜 들어오자마자 숨어버릴까요? 이들이 한국에서 불법 체류를 택한 이유는 베트남에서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이유도 있지만 한국에 체류하면서 한국어를 익힌다면 나중에 강제 추방이 되더라도 베트남 한국 기업에 취직해 높은 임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베트남에서 한국어를 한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도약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얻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어를 한다는 것은 베트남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한국 문화를 남들과 다르게 소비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트남에서 강풍으로 커지고 있는 한국어 배우기 열풍은 언어가 갖는 힘을 다시금 생각하게 해줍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권력이자 동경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 비해 모든 것이 열세인 북한은 한국어를 괴뢰말 찌꺼기라는 혐오의 단어로 규정해 한국에 대한 동경과 호감을 차단하려 하는 것입니다.
경제력과 문화에서 두드러지는 열등감을 혐오와 증오로 메우려는 것입니다. 한국의 국력이 북한을 압도하는 한 김정은은 한국에 대한 동경이 커질까봐 한류에 대한 전쟁을 계속 진행할 것이고 종전도 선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형의 언어와 전쟁을 선포한 일은 세계 역사에서도 유례를 찾기 어렵습니다. 말을 대상으로 전쟁을 벌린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가뜩이나 먹고 살기 위해서도 전쟁을 몇 개씩 치르는 북한이 말과의 전쟁까지 치르면 도대체 전쟁을 몇 개나 스스로 만들어 벌리는 걸까요? 그것도 기약도 없는 전쟁을 말입니다. 늘 전쟁 중인 나라는 언젠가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벌리는 전쟁은 더 형편없는 전쟁입니다. 바로 헛개비와의 전쟁입니다. 생산적인 일에 힘을 써도 모자란데 말과 옷차림, 이런 무형의 헛개비와 전쟁을 치르니 앞으로 나갈 수 있겠습니까? 김정은은 말끝마다 북한의 사회주의 체제가 가장 훌륭한 체제이고 남조선은 사람이 못 살 부익부 빈익빈의 사회라고 틈날 때마다 험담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머리가 있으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 못 살 사회를 보여줘야 북한 인민들이 사회주의가 참 좋구나 이렇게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북한은 반대로 행동합니다. 그런 모순적인 일들이 북한에 너무나 많습니다. 그건 북한이 세계가 우러르는 사회주의 강국이란 말이 거짓말이거나 남조선이 거지들이 득실대는 가난한 사회라는 말이 거짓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두 선전 모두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그 거짓말이 드러날까봐 공개 처형까지 하면서 진실을 공포의 힘으로 가리려 합니다. 특히 북한의 미래를 이끌고 나갈 청년들을 별치도 않은 일로 마구 죽이고 있으니 정말 분노할 일입니다. 이성을 상실한 이런 체제가 언제까지 존재해야 합니까? 생각할수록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